하나님 성자 성령과 신성한 여성의 이름으로 아멘. 대천사 미카엘 마스모아 예수 그리스도 성모 마리아 성자님 고타마부다 디아니부다 마레이타이
대신성한 여자 모든 상승 마스터
영의 이름으로 나는 하나님의 현존께서 이 영상의
모든 곳에서 하나됨의 영을 실현하고 그로 인해 지구상에서 신의 몸 일부로서 모든 사람들의 하나됨에 반해서 일하는 유연성의식의 모든 측면을 드러내기를 기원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신은 아버지이자 어머니이십니다. 신은 아버지이자 어머니이시며 다른 한편이 하나가 아닙니다. 균형을 이룬 당신의 통일성은 우리의 근원이며 당신의 사랑은 우리의 여정을 인도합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풍요로운 삶을 주시며 모든 투쟁의 감각에서 해방합니다. 우리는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이 나쁜 꿈에서 깨어납니다. 우리는 진실로 생명의 하나임을 깨달으며 승리를 얻습니다. 우리들은 스님들이 밟았던 길을 따라 신에게 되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지상에서 신의 몸을 이루며 하늘에서 오는 충만한 축복과 함께 우리 행성을 사랑의 황금시대 안에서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해방하여 하나됨이야말로 실제임을 깨닫게 하고 그 하나됨 안에서 영원토록 완전한 전체가 됩니다. 이제 지구는 진실로 치유되었고 모든 생명이 신의 완전함 안에 봉인되었습니다. 신은 아버지이자 어머니시면 우리는 서로 안에서 신을 봅니다. 태양과 같이 빛을 방사하시는 사랑하는 바이로차나 여시여, 우리가 신으로부터 분리되었고 서로 간에도 분리되어 있다고 사람들이 무지여 한영의 독을 제거하소서. 모든 곳에 존재하는 당신의 법신의 지혜로운 그 자리를 채워주시어 모든 것이 하나이신 신으로부터 생겨났다는 궁극적인 사실을 드러나게 해주소서.
신과 우리 자신들의
하나됨과 자연의 법칙들의 하나됨과 모든 생명의 하나됨의 내면의 안면으로 사람들을 이끌어 주소서. 우리가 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두려움과 변화에 대한 우리의 무의지를 버리고 들었을 때 신께서 우리를 조건 없는 사랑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을 수용하도록 도와주소서. 사랑하는 대천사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를 하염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아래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 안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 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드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 바이로차나, 당신의 초월적인 프로핏과 장엄한 법륜의 능력으로 사람들의 의식의 세계를 완전히 숙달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그리고 신과 우리 자신들이 분리되어 있다는 무지로 인해 생겨난 미온적인 태도와 무기력해지는 모든 습성을 사람들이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당신의 불굴의 용기로 우리를 채워주시어 모든 무지의 장애물, 특히 우리가 신과 분리된 존재라는 궁극적인 환경을 극복하게 하소서.
신께서는 모든 것이며 모든 것 속에 존재하시므로
우리가 곧 신이며 우리 안에서도 신께서 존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 옴 바이로차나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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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하늘로 찬란한 빛으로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아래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린 여기 아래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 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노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흔들림 없는 부동의 악쇼비아시여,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는 연성투쟁에 갇히게 사람들을 잡아두는 분노와 증오의 독을 제거하소서. 고요의 모든 것을 반사하는 거울과 같은 당신의 지혜로 그 자리를 채워주시어 변장하는 신이라는 우리의 본성이 드러나게 하소서. 신께서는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며 우리 곁을 떠난 적이 없다는 내면의 앎으로 사람들을 이끌어 주소서. 우리가 신에게 화를 내고 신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된 것은 신과 우리가 분리되어 있다는 인식 때문에 있습니다. 신이 잘못되었다고 우리가 옳다고 느끼려는 욕망을 버리고 돌아설 때 신께서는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준다는 것을 수용하도록 도와주소서. 대천사 미카엘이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하나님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 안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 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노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 슈비야, 당신의 초월적인 푸른빛과 비할 데 없는 벼락과 같은 힘으로 사람들이 에테르의 세계를 완전히 숙달하게 도와주소서. 당신의 무한한 힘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오. 증오로 인한 모든 장애를 정복할 수 있게 하소서. 사람들이 상황을 대처하면서 용서로 다른 밤을 돌려대는 대신에 화를 내는 나쁜 속성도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우리의 에테르체들을 정화하시어 잘못을 저지른 우리 자신들에 대한 증오뿐만 아니라 우리의 잘못이 노출된 것에 대해 우리의 신에 대한 모든 분노를 제거하소서. 당신의 고요함으로 사람들을 채워주시어 우리를 향한 모든 분노가 우리 상위 존재가 지닌 무한한 바다의 거울과 같은 표면에 다시 반사될 수 있게 해주소서. 옴 악쇼비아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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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악쇼비아훔. 대천사 미카엘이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하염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하여 우리는 여기 아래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 문이 됩니다. 우리 행동으로 우리는 황금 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나의 보석으로 탄생하셨고 보석의 시조이신 라트나 삼바바시여, 사람들을 우월감과 열등감에 가두는 영적 및 지적인 교만의 독을 제거하소서. 당신의 평등의 지혜로 그 자리를 채워주시어 모든 것이 신이 보시기에는 만물이 동등한 가치임을 드러내소서. 우리가 신에게는 무한한 가치를 지닌 존재라는 것을 사람들이 암으로써 알 수 있게 인도하소서. 우리 자신들을 타인들과 비교하여 우리가 타인보다 낫다고 느끼고 싶어 했던 것은 신과 우리가 분리되어 있다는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신보다 낫다거나 다른 사람들보다 낫다고 느끼고 싶어하는 것을 버리고 우리가 돌아설 때 신께서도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수용하도록 도와주소서. 미카엘이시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하나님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가 여기 아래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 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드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이요. 당신의 초월적인 황금빛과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훌륭한 보석의 힘으로 우리가 느낌의 세계를 완전히 숙달하게 도와주소서. 당신의 신속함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어 교만으로 인해 생긴 모든 장애를 극복할 수 있게 해주소서. 우리의 멘탈 태도를 정하시어 우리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며 심판하고자 하는 욕망을 제거하소서. 당신의 평정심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 자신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모든 사람 안에서 신을 보고 신에게 봉사하소서. 옴 라트나 삼바바 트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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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라트나 삼바바 트람. 미카엘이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하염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 아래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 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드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무한한 빛이시여, 분별력을 지신 아미타시여, 일시적인 세상에서 더욱더 소유하려는 끝없는 추정의 사람들을 가루는 갈력과 정욕 그리고 탐욕의 독을 제거하소서. 당신의 분별의 지혜로 그 자리를 채워주시어 충족될 수 있는 신의 소망과 결코 만족되지 않는 인간 에고의 그릇된 욕망 간의 차이를 드러내소서.
우리를 내면의 앎으로 인도하시어 인간적인 끝없는 욕망을 채우는 데 인생을 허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주소서. 어떤 것이 충분하다거나 만족스럽다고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신과 분리되어 있다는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의 궁극적인 가치를 증명하려는 불가능한 욕망을 버리고 우리가 돌아설 때 신께서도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수용하도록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미카엘이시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바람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 아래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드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 아미타바, 당신의 초월적인 장밋빛과 장엄한 연화 보석의 능력으로 사람들의 인식의 세계를 완벽히 숙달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당신의 무한한 우아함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어 억제할 수 없는 욕망으로 인해 생겨난 모든 장애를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우리의 감정체들을 정하시어 어떤 것도 충분하다거나 만족스럽지 않다고 느끼는 감정을 제거하소서. 당신의 능력으로 채워주시어 모든 것이 무한한 신을 나타내는 유한한 표현이며 비록 그 힘이 유한하다 할지라도 무한한 신의 열망을 충족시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해주소서. 옴 아미타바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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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아미타바 허리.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바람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 아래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문이 됩니다. 이제가 우리 행동으로 뛰어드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고타마 부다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모든 생명의 하나됨이라는 근본적인 실제를 하나됨의 현존께서 모든 사람에게 계몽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우리의 무너짐이 하나됨의 상태를 떠나서 유연성의 의식을 서로 여행할 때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도록 도와주소서. 따라서 유일한 해결책은 모든 생명과 함께 신과 하나됨의 내면의 감각,
천진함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명하소서. 모든 나라의 신의 정부를 자유의 하염으로 찬란한 햇빛을 들어올려 모두가 I am의 이름을 알게 하소서. 인류는 언제나 자유로우며 신 안에서 하나의 민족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이시여, 당신은 여기 함께 하시며 항상 우리의 비전을 명료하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 안에서 신의 몸을 형성하며 은총이 흘러오는 열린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뛰어드니
우리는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